우리 제3회 2017 정유년 합동 구국 국운 발표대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회장이신 서길증 회장님 나오셔서 대회사를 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 시대를 깨우는 정유년의 여명에 구국합동 국운 발표대회를 열어 천운을 끌어들여 국운을 상승시키고 국난을 극복하여 평화통일의 사기를 한반도에 덮으려는 이 대회가 개최되는 것은 실로 하늘의 뜻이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설에는 땅과 눈물과 시간과 투자가 필요하지만 파괴는 순식간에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자해자학적 의식은 국가의 상징인 대통령을 온 세계 앞에 웃음거리로 만들기를 서슴지 않고 치부를 드러내고 누워서 침뱉긴 행위에 쾌감을 느끼고 이를 영웅시 낭만시하는 병리적 현상까지 드러내어 국가의 품격을 여지없이 손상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사태를 전화 위복의 계기로 삼아야 합니다. 이번을 계기로 표면에 드러난 반국가 세력들을 철저히 파악하고 이들을 제압하고 무력화시킬 장치를 강화해야 합니다. 이번 사태의 주요 원인 중에 하나인 잘못된 역사 교육을 시정하기 위하여 섭리사관에 입각한 천선민족의 자존심과 긍지를 살리는 한민족 정신사를 서간을 하루빨리 정립하여 교육을 시켜야 합니다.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오늘 이 대회가 하나님 우리가 이 나라를 다스리는 계기를 마련하는 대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대한민국은 지금까지 살아온 동안에 2012년 전만 해도 190개가 넘는 전 지구에 200개가 넘는 이 나라에 이 세계 각국에서 가장 국운이 왕성하고 융성한 것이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탄핵을 하는 데모, 또 탄핵을 반대하는 데모, 많은 국민들이 국가에 의해서 어려움과 외로움을 하소연하고 있는 이 근처에서 정유년 2017년에는 대한민국은 올 5월 이후부터 서서히 경제가 발전되고 12월 달이 지나면 완전한 1등 국가가 되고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평화로운 통일이 2018년 안에 이루어질 것을 믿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나라가 어수선한데 이렇게 나라를 염려해서 이런 구국 문명을 발표하는 이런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신 주최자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나라를 염려하시는 마음으로 같이 동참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해 <clears throat> 2016년 병신의 해는 <clears throat> 재간둥이 원숭이 해였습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는 모르나 대한민국의 국운은 추락할 대로 추락해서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2016년 병신년은 한국의 국운은 마치 풍전등화처럼 선장 없이 표류하는 한 척의 배가 위험한 방해를 하고 있는 것처럼 위급한 한 해를 맞이해서 자타가 소리 높여 하늘을 치솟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지난 병신년은 병신같이 살았다 할지라도 그 악몽에서 깨어나 국운을 바로잡는 애국 시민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일본 사람은 후쿠다라고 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韓国語が話せませんので、日本語で話させていただきます。
한국어가 부족하니까 일본말로 이야기를 드립니다.
それで私は日本人ですけども、韓国という国は本当に我が 国 のように非常にその深 いつながり がある わけなんです。
한국, 저는 일본 사람입니다. 한국이 결국에 남의 나라가 아니라 제 나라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1970年に韓国へ来まして、それからずっと韓国、日 本を行ったり ばったり勝ったりしまし てですね、日韓 の民間交流をしてきました。
70년대부터 한국과 인연을 맺어서 그 이후로 계속 왔다 갔다 이따리 기다리 하면서 그 인연을 넓혀왔습니다.
ですから韓国がこ の自由民主主義の政治を 中心としてアジア の平和のために先頭を切っ て頑張っていた だきたいと。
근데 한국이 자유민주주의를 중심으로 아시아의 평화를 위해서 선두에 서서 열심히 노력을 해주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랍니다.
ですから日本、東アジア、自由アジア 開放の国家と して韓国が先頭を切ってや っていただきたい。
동아시아의 평화와 해방을 위해서 한국이 선두에 서서 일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日本も負けずに頑張って いきますので、 どうか この今の危機をですね、乗り越えていきたい、このように思います。
저희들도 저희 일본 사람도 여러분들에게 지지 않게 더 열심히 하겠사오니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세 가지 높은 삼각파도가 닥쳐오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정치적 불안이고, 다른 하나는 외교 안보 불안이며, 다음은 경제적 불안이다. 이런 세 가지입니다. 대통령의 탄핵이 기각되거나 인용되는 것을 관계없이 금년에는 새로 대통령을 선출하게 되어 있는데, 나라와 국민을 바로 섬기고 국가 안보를 튼튼히 할 수 있는 올바른 지도자를 바로 추대해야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애국 지도자 여러분, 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이다. 우리는 천손민족이다. 우리는 위대하다. 위대한 국민은 안에서 싸우지 않는다. 대한민국의 상대는 세계다. 세계에서 승리하는 사람은 위대하다. 이런 우리는 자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진정한 정치란 자기 자신을 잘 다스리는 것이 정치입니다. 내가 상대를 위해서 정치하는 것이 아닙니다. 2017년도는 4대 강국을 남북 통일의 기반을 구축해야 합니다. 늦어도 2020년 안에는 평화적 남북 통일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서기 2017년 단기 4350년 정유년의 붉은 수탉의 해를 맞이하여 대한민국의 국운이 붉은 수탉 봉황의 기운으로 액운을 물리치고 하늘의 새 봉황의 하늘 기운이 국태민안 평화통일의 출정식을 갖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올해 인류, 우리나라와 국민들 모두에게 천운이 함께해서 좋은 일, 기쁜 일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올해는 정유년입니다. 그래서 닭이 울기 전에 새벽은 가장 춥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것은 가장 추운 그런 새벽을 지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곧 닭이 울 것이고요. 곧 닭이 하늘의 왕인 새 왕을 지상에 보내는 시간이 될 거라고 보는 거죠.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많은 정치 지도자들이 정권을 바꾸겠다 또는 정치를 바꾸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어느 누구도 국민을 편하게 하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없습니다. 도대체 국민을 어떻게 편하게 하겠냐? 역설적인 이야기입니다만 게으르게 만들어야 됩니다. 게을러야 옆 사람을 보고 게을러야 내가 무엇을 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편하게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그 방법은 첫째는 게으르게 살아야 되는 거고요. 그 게으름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을 잘 보살피는 그런 나라가 되어야 되는 것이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기업들이, 외국에 나가 있는 기업들이 한국으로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이제 올해는 정유년 한 해는요, 게으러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만민이 편안하게 그리고 내 주위를 살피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한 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세계 종족으로 우뚝 설 그날을 위해 우리 모두 힘을 합쳐 손을 잡고 밝은 내일을 위해 힘차게 전진해 나갑시다. 그러면 이상으로 제3회 정유년 합동 국운 발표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